오늘은 체험학습과 팀워크의 중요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팀워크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체험을 통해 진정한 팀워크를 배울 수 있는지 간단한 사례를 들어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한 번쯤 이런 질문 해보셨을 겁니다. 왜 팀워크를 강조할까? 그냥 각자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런데 팀워크가 갖는 진짜 의미는 체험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자전거를 배우는 사례를 떠올려 볼게요. 자전거 타는 법을 책으로 배우거나 강의로 듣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페달을 밟고 균형을 맞추고 핸들을 조작하면 된다고 배우죠. 그런데 진짜 자전거를 탈 수 있는 건 언제일까요? 그렇습니다. 실제로 자전거 위에 올라타서 넘어져 보고 균형을 잡아보는 과정을 겪어야만 비로소 자전거를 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체험이야말로 학습의 핵심입니다. 팀워크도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이론으로 협력하라, 신뢰하라고 배워도 실제로 체험하지 않으면 진정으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이제 팀워크를 체험으로 배운 한 가지 사례를 들어볼게요. 어느 아이티 회사에서 신입사원 교육의 일부로 래프팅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신입사원들은 처음에는 내가 더 잘해야 팀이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노를 빠르게 젓는 데만 집중했죠. 하지만 물살이 거세지고 방향이 흐트러지면서 배는 자꾸 틀어졌습니다. 그제서야 신입사원들은 깨달았어요.
아, 나 혼자 빠르게 젓는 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모두가 한 방향으로 협력해야만 배가 제대로 나아가네.
이런 체험을 통해 그들은 팀워크의 중요성을 몸소 느꼈고 이후 회사에서도 협력을 더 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체험학습이 팀워크를 이렇게 강력하게 변화시킬까요? 첫째, 실수를 통해 배우기 때문입니다. 래프팅에서 방향을 잃거나 물살에 휩쓸리며 실수를 통해 문제의 본질을 이해하게 됩니다. 둘째, 직접적인 피드백이 있기 때문입니다. 팀원들과의 상호작용, 즉각적인 결과를 통해 내가 한 행동이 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바로 알 수 있죠. 셋째, 강렬한 감정적 기억이 형성됩니다. 즐거움, 좌절, 성공의 감정이 경험에 깊이 각인되어 더 오래 기억에 남고 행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체험학습은 단순히 배운다를 넘어서 팀워크를 진정으로 이해하고 실천하게 만듭니다. 오늘 말씀드린 자전거 사례, 래프팅 사례처럼 팀워크는 이론이 아닌 체험을 통해 배울 때 가장 효과적입니다. 여러분이 속한 팀에서 혹은 조직에서 직접 체험학습을 적용해 보세요. 작은 체험이라도 여러분의 팀워크를 변화시키는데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래프팅 훈련은 안전교육과 행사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기관에 의뢰해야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